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벨리 가르치고 있는 강사인데요. 음, 어른들만 여태까지 가르쳐 왔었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 아이들에 대한 자리가 솔직히 더 많이 나기도 해요. 근데 선뜻 겁이 나는 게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어, 그동안 인강을 들으면서 솔직히 이론적인 부분이나 그런 거는 충분히 전달이 됐었는데 실질적으로 강의를 하면서 내가 이걸 어떤 식으로 전달을 하고 어, 실험하는 데 있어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하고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그게 굉장히 걱정스러운 부분이었는데.
네, 저는 지금 현재 요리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이쪽 분야에서 지금 일을 한 지 한 십 년이 채 거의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제가 이렇게 방과후 지도사 아동 요리를 공부를 하게 된 큰 계기는 이제 앞으로 저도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들, 아이가 생기고 아이들과 이제 소통함에 따라, 소통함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배우고 싶었어요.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후면 제가 이제 시골을 내려갈 예정이기 때문에 그때 아이들을 실질적으로 어린이집에서든 아니면 학교에서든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어, 제가 가지, 자격을 가지고 있으면 아이들한테 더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봉사할 기회도 더 많아지고 그래서 이걸 시작하게 됐고.
이 자리에 와서 보니까 정말 아주 세세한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비커를 앞에 놓으면 다칠 수 있다. 했던 거는 뭐 치워도 된다. 뭐 치워야 한다. 저학년은 이렇게 해야 되고 고학년은 이렇게 하는 게 더 좋다라는 좀 세세한 것들을 많이 알려주셔서 다칠 수 있는 경우도 말씀해 주시고 장난치다가 뭐 떨어지는 것도 말씀해 주시고. 근데 물론 다른 분야긴 하지만 벨리를 하면서도 아이들이 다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발을 접질린다든가 턴을 돌면서 서로 손을 친다든가 그럴 때 제가 만약에 이런 걸 듣지 않았으면 굉장히 당황스럽기도 하고 어, 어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도 있었을 텐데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니까 아, 이럴 땐 이렇게 대처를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듣고 들어서 딱 이게 저랑 접목된 그런 과목은 아니었지만 아이들을 가르칠 때 저한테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유익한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제가 아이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또 알려주시고, 그리고 학년별로 어, 전달할 때 어떤 식으로 음, 지, 이렇게 같은 내용이지만 깊이나 이런 것도 다르게 전달할 수 있다는 거, 수업을 재미있게 이끌어가는 방법, 그리고 모르는 부분에 있어서는 솔직하게 인정하면서 같이 알아가는 그런 수업 진행을 해야 된다는 그런 부분도 정말 좋았고요.
지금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학교라는 유형적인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장소랑 시간에 구애 없이 어, 이런 강좌를 통해서 어, 노력을 하시면, 찾아보시고 노력하시면 분명히 길이 있고, 그리고 여기스쿨에 오시면 그 길을 조금 더 어, 빠르게 찾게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단순히 지금까지는 요리를 그냥 만드는 그냥 조리사의 역할이었다면은 앞으로 제가 가질 이 방과후 아동 요리 지도사는 아이들과의 이런 소통이 중요하고 또 어떻게 또 가르쳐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제가 이렇게 또 따로 이렇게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방과후 아동 요리 지도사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꿈이 있으시다면 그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꼭 저희 방과후 지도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화이팅!